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어제 문자로 이제 백광산업 종목 상담 좀 받고 싶다라는 분이 몇 분 계셔서 오늘은 이 백광산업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문자 주신 분 이외에도 물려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일단 최근 이슈를 살펴보면 이 새만금 2차전지 관련주로 이제 급등이 나왔죠. 그러다가 이제 어제 대주주 횡령 혐의에 따른 압수수색 소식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매도 거래 대금 터진 것만 5,700억이 넘습니다. 이 고점에서부터 대량 거래 동반한 장대 음봉 이제 윗꼬리 달렸고요. 이것만 봐도 원칙적으로는 매도를 해야 돼요. 자, 재료 같은 경우는 이미 악재 공시가 떴고 기술적 분석으로도 고점에서 대량 거래 동반한 장대 음봉 윗꼬리, 그리고 수급적으로는 5,700억 매도 이탈. 자, 오늘 반등이 나오는 것 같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남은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개미 꼬시기로 보입니다. 이 절대로 속으시면 안 돼요. 결국에는 이 모든 이평선들이 아래로 내려 꽂으면서 최소 이 6,000원까지도 추가 하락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절대로 이런 자리에 속아서 추가 매수 진행하지 마시고요. 이 백광산업 7월 14일 주가 흐름 잠시 살펴보면은 이날에도 전일 어마어마한 급락이 나왔고 최저점을 찍었죠. 이유가 있습니다. 보시면 작년 이때에도 회계처리 기준 위반에 따른 검찰 고발 등 조치로 이제 급락이 나왔었는데 회사에 문제가 있죠. 이런 종목을 굳이 매매를 해야 될까요? 자, 2차전지 관련주는 어마어마하게 많고 현재 이 상승 추세를 타고 있는 종목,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이제 급등을 준비하고 있는 종목, 이 안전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굳이 이런 종목에 미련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제가 증시 스케줄표를 항상 중요한 것들만 기재를 해서 2개월치를 먼저 드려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앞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도 있지만 이러한 종목의 리스크를 피하기 위한 대비책도 있습니다. 잠깐 살펴보면은 일단 이제 수익을 내기 위한 종목들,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이수화학 그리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제대로 재미를 봤죠. 마찬가지로 이러한 종목들이 이 6월에 또 있습니다. STS 분할 상장을 위한 거래 정지, 이수화학이랑 똑같은 이슈죠. 자, 그리고 두 달치 거를 미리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7월 달에 유상증자와 감자, 이 8월 달에 굉장히 많이 몰려 있어요. 이유가 뭐죠? 이 상반기에서 하반기로 지금 넘어가는 시기잖아요. 내년 3월 달에 뭐가 있죠? 이 감사 시즌이 있습니다. 그쵸? 이 감사 시즌을 준비하기 위해서 하반기 결산을 또 미리 준비를 하는 거예요. 이 수익을 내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리스크 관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자 늘리기 이벤트로 무료 종목 상담 이벤트를 이번 달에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 종목명과 평단가를 이 010-9014-8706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방금의 백광산업처럼 이 영상으로 올려드리거나 문자로 답장을 드리고요. 이 단순한 기술적 분석뿐만 아니라 그 종목에 숨겨진 정보까지 그리고 공시까지 자세하게 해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본인의 종목들 중에서 이 숨겨진 악재는 없는지 그리고 현재 주가 위치는 괜찮은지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백광산업 종목 진단 해드렸던 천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